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음, 간단한, 간단한 부탁 말씀 하나. 어, 기존에 정회원을 탈퇴 처리되지 않도록 좀 주의하자. 아, 이거는 안 쓰시는 분들은 어쩔 수 없어요. 정회원인데 안 쓰시는 분들은 뭐 억지로 어떻게 할 수는 없어. 그런 분들은 탈퇴돼도 그건 할 말이 없어. 그렇지만 쓰시고 계신 분들 또는 어, 주문을 하신 분들은 탈퇴가 안 되셔야 정상이잖아요. 그쵸? 그리고 본인이 육 개월 안 쓰신 분들, 육 개월 전에 구매를 안, 육 개월 동안 구매가 없으신 분들은 탈퇴 처리도, 탈퇴 처리돼도 괜찮아. 그죠? 근데 육 개월 구매 내역에는 육 개월이 아직 안 됐어. 근데 탈퇴 처리된 분들은 어떻게 해야 돼? 그런 분들은 좀 문제가 있지 않나요? 근데 그분은 아직 구매한 시간이 육 개월이 지나지 않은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런데 그분들은 본인이 소개받은 지인한테 물건을 주문을 했더라고요. 그러면 주문받은 분은 양심은 갖고 계셨어야지. 최소한 그 사람 이름으로는 <laughs> 잡아놨어야죠. 하나는, 하나는. 맞지 않나요? 그러면 탈퇴 처리가 안 돼. 이백 그 정회원을 왜 탈퇴 처리가 되도록 그렇게 해놓고 본인은 본인 이름으로 시켜놓고 본인은 꾸준히 우리 제품을 쓰고 있으면서 그건 말이 안 되잖아요. 요번에 지금 현재 어떤 상황들이 벌어지고 있냐면요. 어떤 일들이 벌어지고 있냐면요. 타 제품들 쓰시고 지금 음, 육 개월 정도 되시고 오 개월 되시고 뭐, 뭐 조금 더 되신 분도 있고 덜 되신 분들 다 다시 쓰시겠다고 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리고 다 써봐도 어, 오아이씨만한 화장품 진짜 없다라고 되돌아오시는 분 많아요, 요즘. 근데 제가 되돌아온다고 막 반갑게 와 박수치며 받아들이고 있지 않아요. 음, 왜?
제가 늘 얘기, 아마 전에 얘기했듯이 좋아진 얼굴 망가지면 두세 배 제품은 들어가요. 더 들어가요. 어쩌면. 그래서 더 많이 쓰게 되는 경우도 사실 있고, 또 많이 안 써도 복구되, 복구된다. <laughs> 웩, 웩, 웩. 재생되는 분 있고. <laughs> 아니, 자꾸 땅에 비유를 하냐, 나는. 어, 땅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 그래서 이게 제품이 노폐물을 꺼내는 제품이다 보니까 얼굴이 좋은 분들이야 음, 뭐 그닥 그렇게 제품을 많이 안 쓰고 또 좋아지는 경우도 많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꾸준히 그냥 제품만 꾸준히 쓰셔도 일 년 다르고 이 년 다르고 삼 년 다르고, 그 다음에 울트라리바 적송원 꼭 드세요. 꼭, 꼭 드세요. 꼭! 진짜 정말 잘, 진짜 진짜 excellent하고 good이고 <laughs> 이 뭐 very very 그리고 이거를 해야 되고 뭐, 뭐, 뭐 어떤 표현을 써야 될지, 독소 배출, 노폐물 배출, 진짜 정말 요즘 제가 비밀리에 비밀리에 뭔가 이렇게 추진하는 게 <laughs> 있어요. 응? 아마 이 오아이씨 화장품 대박이라고 아마 더 칭하고 막 이러실, 음. 그렇지. 오아이씨만한 게 어디 없어요. 그리고 울트라리바 적송원 콜라겐 최고지. 최고. 제품이 아니면 말도 안 한다고 했잖아요. 저는 제품이 제품이 아니면 <laughs> 말도 안 음, 정말 괜찮은 제품을 얘기하는 거고, 그 다음에 정회원, 내가 좋은 내 친한 지인을 이 제품을 쓰게 했는데 웬만하면 그분이 정회원 박탈이 되지 않도록 정회원 자격을 놓치지 않고 갈 수 있도록 잘, 그리고 그분이 주문한 제품을 가로채지 않, 이게 뭐라 그래야 돼? 가로채지 말아야, 아, 이 그 표현이 아닌데, 가로채지 않, 이게 그런 게 아니고 최소한 그분 이름으로는 육 개월에 한 번씩이라도 사놓자. 맞죠? 그분 이름으로 살려놓고 갑시다. 양심이 있다면. 맞지 않나요? 응? 아, 저 레그 열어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제가 그분하고 이제 이렇게 통화를 해서 앞으로는 제가 이제 하긴 했지만, 자, 하기로 했지만, 음, 이러, 이러, 이러한 설명까지 제가 다 말씀을 드렸고, 이제 자리가 다시 이렇게 안착이 돼야 된다는 말씀을 드렸고, 이제 그렇게 해서 얘기를 드렸고 했지만 참 찹찹하더라고요. 그분 생각은 상, 이제 그 아무것도 모르는 입장에서는 누구를 탓할까요? 어디를 탓할까요? 회사를 탓할까요? 응? 회사를 탓하겠죠. 본인을 탓할까요? 본인 탓하지 않죠. 왜냐하면 회사는 더치페이 개인 플레이거든요. 이거는 개인 플레이거든. 회사는 좋은 제품을 제공해 주는 거고, 회사도 더치페이, 더치페이. 저는 음, 최소한, 최소한 좋은 제품을 좋은 가격 오십 퍼센트, 내가 매번 이 제품이 좋아서 쓰게 되는데 매번 이 제품에 똑같은 가격을 주고 쓰느냐, 아니면 오십 퍼센트 내가 더 저렴하게 쓰느냐 하는 이 조건을 버리고 갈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러면 최소한 그분은 제품을 육 개월에 한 번 안착은 시키고 가야죠. 주문을 계속 그분이 탈퇴 처리가 되지 않도록 시켰는데 그 정도는 해줄 수 있다고 봅니다. 저는. 그래서 지인의 자리가 어떻게 됐는지 소개해 준 사람으로서는 한 번씩 체크는 해봐야 되지 않을까요? 지금 처리된 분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하는 말씀, 드리는 말씀. 음, 물론 이제는 뭐 굳이 뭐 이렇게 저렇게 그런 뭐, 뭐 하라 마라 이런 차원을 떠나서 좋아서 쓰시는 분들은 꾸수, 꾸준히 쓰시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그분도 따로, 그분이 따로 본인이 들어가서 주문할 수가 있잖아요. 그 자격이 없어졌잖아. 그러니 양심 가지시고 왜 그분이 주문한 걸 본인이 낚아채. 그러면 안 되잖아요. 음, 뭐 그럴 수도 있다 쳐요. 그것도, 그것도 이해해. 그러면 하나 정도는 육 개월에 하나 정도는 구매해놨어야지. 처리가 안 되도록. 그 정도는 해놨어야지.
아니면 육 개월이 지나서 그분이 저절로 탈퇴됐다라면 그거야 어쩔 수 없지만, 근데 그렇지 않은 분들 거는 해놨어야 되는 게 맞다고 봅니다. 저는. 그래서 그거 주의, 어차피 이제 되신 분들은 어쩔 수 없지만 앞으로, 앞으로 알겠. 그래서 조, 이 또한, 이 또한, 음, 어, 물론 안 쓰실 때는 모르지만 다시 돌아와, 이렇게 다시 돌아왔을 때 나는 육 개월 되지 않았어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육 개월 지나셨을, 지나신 분들은 탈퇴되신 거야. 어쩔 수 없잖아요. 그쵸? 그거야 어쩔 수 없는 거지만 꾸준히 시킨 분들은 처리되신 건 큰일 나잖아요. 그렇잖아. 그러니까 꼭 현재 주문 받고 계신 분이 있다면 주의하시고 체크하세요. 제가, 어, 뭐 이렇게 따로 또 전화해서 얘기하고 뭐 이렇게 그것도 이젠, 음, 그것도 굳이 제가 하고 싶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주의하시면 될 것 같아요.